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떻게 들어왔어요?
여기 대표님이랑 아는 사이라고 말하니까 문 열어주던데요.
저번에 운전하다가 툭 낀 사람 아니에요? 왜 왔어요, 근데?
저는 그 사람이 아니고요. 자라나라 뚜껑머리 대표 CEO 정상만이라고 합니다.
자라나라 뭐라고?
자라나라 뚜껑 대표 정상만 CEO라고 합니다.
명함 줘봐요. 그 명함은 어떻게 팠을까? 졸라 궁금하네.
명함 지금 파는 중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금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내가 아니 잠깐만. 근데 내가 졸라 어이없는 게 지금 와서 왜 나한테 시비 거냐고요. 아니 왜 왔냐고 여기. 왜 시비 거는데요? 와가지고.
시비라고 생각하지 마시죠. 대표님한테 부탁드릴 게 있어서 온 거니까.
그러니까 내 말은 부탁하러 온 새끼가 왜 이렇게 당당하냐 이 말이에요. 에? 에?
성조기 보이세요? 미국식 마인드, 당당하게 이런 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저한테 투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밖에다가 그냥 돈을 버리는 게 낫지. 말 같지 않은 개소리 하지 말고. 수염은 일본식인 것 같은데? 삘람이요? 그리고 미팅은 한국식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한국식으로. 아니 앉아보세요. 우선 내가 앞에 앉을게. 아유 그래.
<laughs> 조금 앉아도 되겠습니까, 대표님?
예, 앉으시죠. 사실 이 미팅이라고 하는 건 부탁하러 온 자리이기도 하고, 제가 봤을 땐 저도 뭐 이런 복장에 대해서 신경 안 쓰긴 하지만 이게 부탁하러 온 복장이냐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어디에서 동묘에서 주워 입은 이 맨투맨티랑 대가리는 또 그게 뭐고.
아, 요즘 좀 복장 터질 일 많으시죠?
알겠고 멘트 하세요.
저 정상만은 자라나라 뚜껑 대표로서 많은 민머리들의 고충들을 공감하기 위해 저는
아, 씨. 아, 흉측해라.
이렇게 환골탈태하였습니다.
아니 그러고 밖에 어떻게 싸돌아다니는 거야?
이 밑에서 점심으로 오뎅도 빨고 왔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요. 빨리 앉아요. 그러니까 그만 얘기하고. 그리고 그 모자에 맞춰서 자른 거 아니야? 더 잘랐네.
저희 대표님, 이제부터 본론을 좀 시작하겠습니다. 담배 하나 괜찮나요?
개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무슨 담배야. 담배는 나가서 펴. 저 그냥 떼어 내려서 펴 그냥.
재떨이 좀 부탁합니다.
에?
재떨이? 지하병 하지 마. 빨리 뭐 얘기를 하세요. 빨리 그냥 빨리빨리 하고 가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투자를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뭐 1, 2년 아는 사이도 아니고 지금 운전기사로 제가 당신 밑에서 일도 했고 다 했기 때문에 저한테 투자를 해주신다면 이 사업 꼭 제가 성공할 수 있게 만들어서 돈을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마케팅부터 다 준비를 했습니다, 대표님. 지금 틱톡 영상도 업로드하고 있고
네가 마케팅을 하면 그게 마케팅이 되냐고요.
틱톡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라나라 뚜껑 대표 CEO 정상만입니다. 자라나라 뚜껑 머리, 자라나라 뚜껑 머리. 이걸로 조회수 꽤 짭짤하게 나왔습니다. 어제 조회수 45회 나왔습니다.
<laughs> 45회? 45회면 지인들만 받겠네. 가족들, 친척들만 받겠네. 지금 꼬라지가 하는 꼬라지가. 어차피 그냥 여기 온 김에 밥 먹고 와요. 왜냐면 나 지금 밥을 나도 시켜놔가지고. 아니 그냥 밥 먹고 가.
아, 대표님, 저 진짜 이거 투자 꼭 성공 받아야 돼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밥 먹고 가라고.
대표님, 대표님, 아니요. 아니, 대표님 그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밥 먹고 그냥 가라고. 아니 그러니까 우선 밥 먹고.
대표님, 저 이거 꼭 사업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라나라 뚜껑 대표 CEO 정상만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알았다고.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동생 밥 먹고 가.
대표님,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 우선
저 이 사업 진짜 꼭 성공해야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밥 먹으면서 얘기하자고. 밥 먹으면서. 그리고 흉측하니까 이거 대가리 써 빨리. 아우 그 머리를 어디서 잘랐길래 그냥 아우 세상에야. 아 오늘 진짜 밥도 야 맞다 젓가락이 없다. 젓가락 갖고 와 가서. 어떻게 투자할 만하세요? 무슨 개소리 하는 거야 진짜. 나 몇십억 있고 몇백억 있어도 돈 한 푼 줄 수 없는데 무슨 개소리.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대표님이 시켜주신 거라 그런지.
아니 이걸 좀 풀어서. 아니 좀 아니 야 뭐 굶었어? 아니 좀 풀어서 야 좀 풀어서 먹으라고. 사람답게 먹으라. 이렇게 봐봐. 이렇게 사람답게 이렇게. 우와. 이거 아 이렇게 풀어서 먹으면 아씨, 빨리 여기 다 됐네. 야, 야, 야! 씨발, 야! 어른이 먹고 있는 걸 이게 바꾸면 되냐? 이게? 이게 맞아? 이게? 이게 끝까지 버릇없이 이거 행동하네, 이거.
알렉산더 로이킴!
뭐래? 로이킴?
알렉산더! 아!
아,
알렉산더! 잘 잤어? 사랑해. 개새끼. 알렉산더 로이킴.
내가 하나 사줄게, 그냥. 저거 얼마 한다고? 저거 한 8,000원 하나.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 양반아.
저거 얼마 하는데? 씨, 네가 공룡 박치기 새끼야. 뭐야, 이 개새끼가. 여기다 왜 대가리 박고 지랄이야. 병신 같은 게. 어머, 이 새끼 말이야, 진짜? 왜 이래? 그거 그만해. 내가 그냥 사줄 테니까.
얘는 나랑 버렸어.
아니, 그니까 까는 얘기 하지 말고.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미친놈이네. 이 개새끼 한 번만 더 이제 진짜 주먹이야. 이런 개새끼야.
야, 이거 좀.
뭐? 와, 씨, 이게 벨트가 어디 거야? 이게 씨, 뭐 어디 메이커야? 막 읽어보라 그랬는데 뭔 스타일이야 이게? 이게 진짜 뭔 논 스타일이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미친놈 아니야? 야, 가발 사기 전에 혁대 먼저 사, 이 쌍놈의 새끼야. 아, 이 새끼 졸라 웃기네 이거 진짜.
누가 내 인생을 이제 구제해주냐? 나 정상만 다시 돌아갈래.